아, 아닙니다. 감사반 친구들입니다. 나와주세요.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자, 여러분, 이번에 이어지는 순서는요, 바로 우리 감사반 친구들의 멋진 악기 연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아들, 딸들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베토벤 바이러스 출발합니다. 고고고! 오! 야, 멋있는데요? 자, 여러분 박수! 여러분 대단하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야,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차렷 경례! 자, 우리 친구들 들어가 주세요. 자, 우야하고, 자, 채는 가지고 들어가 주세요. 자, 들어가 주세요. 가지고, 가지고. 자, 가지고 들어가 주세요. 가지고.
서예현! 아빠, 아빠! 서예현!
야!
자, 여러분, 우리 친구들 정말 늘 아기로만 생각했었던 우리 친구들이요, 벌써.